안녕하세요. 수입첫싸 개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올오스포티지 디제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올뉴스포티지 디제 노블레스입니다. 2016년식 2015년 12월 경유 오토 흰색에 84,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LED 안기등 사고로 되어 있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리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루밀라 하이패스 블랙바 2채널 키로수 84,000km입니다 자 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전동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루밀라 하이패스 블랙바 2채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트렁크 방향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스포티지 디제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저 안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컨비니언스3 스타일 업 내비게이션 팩 추가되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 열선 시트 버튼 시트 로플렉 차키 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플라이 휠까지 수리 다 완료했고요 자 수이차 싸기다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격 원칙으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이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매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매 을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토이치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리스, 포티지 디젤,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옵션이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신한 손해보험입니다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한 달에 2,000km, 8만 4,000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스포티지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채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다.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스위치 연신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스포티지 0896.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탁 2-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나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탁 2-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렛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피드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스포티지 노블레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